Hurry가 서두르다니까 don't니까 서두르지 마. Take your time. Take는 갖다. 가지다. 준말. 너의 시간을 좀 가져봐. After 후에, 네가 결심한 후에, 결정한 후에. What하고 product를 같이 해석 한번 해볼까요? 여기서부터 what부터 product까지 같이 해석해서 want까지 연결 한번 해봅시다. 무슨 또는 어떤, product는 제품, 어떤 제품을 너가 원하는지 너가 결정한 후에 go to 가라. 많은 different 다양한 가게를 가봐라. 여러 가게를 한번 들러봐라. If 라면 can find 네가 찾을 수 없다면 상품을 you want 네가 원하는 네가 원하는 제품을 네가 찾을 수 없다면 may try 애쓰다라는 뜻이죠. 오더는 주문하다. 주문하려 애쓸지도 모른다. 그것을 directly 직접 from the factory니까 공장에서 공장에다 직접 주문해도 된다. Look for 찾다. Good deal 좋은 deal 하면 거래. 뭐 판매할 때 그 거래를 이야기하는 겁니다. 좋은 거래 조건을 찾을 수도 있다. If you wait 네가 기다린다면, 너가 기다린다면 you will find 너는 아마도 find 찾아낼 것이다. 발견할 것이다. Your product 너의 제품이 go on sale. Go on sale은 할인하다. 기다린다면 네가 찾아낼 수도 있어. 너의 제품이 할인할 거라고. 그리고 you may 그러면 너는 maybe 할 수 있을 거야. Save 절약하다. 10%나 20%나 심지어 50% 정도. Off 하니까 벗어나서니까 오리지널 하니까 원래 또는 최초. 최초 가격에서 10%, 20%, 50% 정도 절약할 수 있어. If you 만약에 네가 carefully 조심스럽게 Examine 하니까 검토, 조사하다. 검토하거나 조사한다면 your own, 너 자신의 taste 하니까 취향을. 너 자신의 취향을 조사하고 검토한다면 그리고 샵, 예, 쇼핑하다예요. 구매한다면 until 언제까지? You find 네가 찾아낼 때까지. low에다가 est가 붙었으니까 최상급입니다. 가장 적은 가능한 가격을 찾을 때까지 조사한다면 너는 일반적으로 generally 너는 일반적으로 행복할 거다. with 때문에 원인입니다. 때문에. Your purchase 구매예요. 구매. 그리고 1번 행복할 거야. 2번 keep 유지할 거야. Keep은 저축하다라는 뜻입니다. 여러 가지 뜻이 있지만 돈이니까 돈을 더 저축할 거야. In the bank 은행에다가. 풀어오신 분들은 이제 답을 채점할 준비를 하시고요. 못 푸신 분들은 한 1초 드릴 테니까 풀어보세요. 1번 광고를 읽는 방법 틀렸죠? 똑똑하게 구매하는 방법 정답 몇 번? 2번. 시간과 돈을 절약하는 방법인데 애매하죠. 시간하고 돈을 절약하는 거는 맞는 것도 같은데 여기에 내용은 아니잖아요. 그리고 사업하는 건 틀렸고요. 품질이나 가격 이것도 틀렸고요. 정답은 2번입니다.